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위에는 고객님께서 문의하신 소파인데 좌측 부분이 심하게 꺼져 있습니다. 소파의 꺼짐 현상은 앉는 빈도, 사용자 체중, 그리고 내부 충전재의 종류와 밀도 등에 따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석을 손으로 눌러보니 푹 들어갔습니다. 정상적인 소파 쿠션이라면 어느 정도 저항력을 보여야 하지만 위에는 쿠션의 복원력이 완전히 상실되었습니다. 수리를 위해 소파를 뒤집었습니다. 부직포를 제거한 내부 모습입니다. 목재 프레임, S자 스프링, 스펀지, 엘라스틱 밴드가 보입니다. 중앙 부분의 S자 스프링이 나무 프레임이나 지지대에 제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밑으로 쳐져 있거나 심지어 일부 고리 부분이 끊어져 이탈되어 있습니다. 스프링은 폼을 지지하는 구조물인데 이것이 제 위치를 벗어나면 해당 부분은 즉시 지지력을 잃고 꺼지게 됩니다. 스펀지도 주먹으로 눌러보니 푹 들어갔습니다. 이는 스펀지의 수명이 다했거나 초기부터 품질이 낮았음을 의미하며 소파의 착석감을 심각하게 저하시킵니다. 위 자리 고탄성 스펀지와 엘라스틱 밴드로 탄탄하게 보강해드렸습니다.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 푹 꺼졌던 부분이 깔끔하게 올라왔습니다. 보강 전후 사진을 보면 차이가 확실합니다. 보강 전 사진에는 조방석 부분이 눈에 띄게 꺼져 있고 커버가 눌려 주름과 늘어짐이 심하게 보인다면 보강 후 사진은 조방석 전체가 팽팽하게 복원되었습니다. 고객님도 앉아보시더니 전보다 더 탄탄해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1:1 무료 소파 수리 현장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월 매출 1,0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